자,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 명인제약의 2025년 3분기 잠정 실적 발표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현재 실적 흐름과 앞으로의 성장 포인트까지 좀 짚어드릴게요. 자, 명인제약이 발표한 3분기 잠정 실적은 매출액은 2,152억 원, 전년 동기 대비 7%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668억 원으로 3% 감소를 했는데, 자, 순이익이 565억 원으로 전년 동기 7% 또 역시 증가를 했어요. 이번 핵심 성장 동력은 바로 CNS 제품군이죠. 이게 중추신경계 치료제 부분인데 명인제약의 중심축이에요. 그래서 우울증, 조현병, 불안장애 이런 정신적인 건강 관련 질환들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추가 치료하려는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이 병원과 또 의원급까지도 처방이 안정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근데 이게 단순히 국내 이야기가 아니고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 고령화가 되고 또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 개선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이 CNS 시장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명인제약은 생산력 부분에 있어서 생산력을 확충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발안 2공장 증설을 통해서 이 필렛이나 서방형 제형 같은 고도화된 제형 기술 이 부분에 생산 라인을 갖추게 돼요. 즉 기존 단순한 이 정제형 제약사에서 벗어나서 제형 쪽으로 기술력 기반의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단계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이제 설비 확충이 아니고 CNS 전문 제약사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는 전략적인 투자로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영업이익이 줄어든 이유는 일회성 경영 비용 때문이에요. 이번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좀 소폭 줄었지만 그 이유가 이 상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회성 비용 때문입니다. 즉 본업의 수익성이 악화된 게 아니라 일시적인 비용이 반영된 결과라는 거죠. 따라서 4분기 이후에는 이 비용 부담이 줄면서 수익성 회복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행명 대표이사가 말했죠. CNS 분야에 계속 꾸준한 집중과 성실한 경영이 이번 성과로 이어졌다. 앞으로 핵심 역량에 투자를 해서 꾸준한 성장 기조를 유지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즉 단기 실적보다 이 중장기 성장 기반 강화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분기 실적을 좀 요약을 하자면 매출이 안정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일회성 비용을 제외 시 영업이익도 견조하다. CNS 중심 전략이 그대로 유지돼서 충분히 앞날이 좋다.
결국 이 회사는 꾸준한 성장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라는 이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발안 2공장 완공과 글로벌 진출 확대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다음 상승 사이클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최근에 조정의 핵심은 보호예수 해제 문제가 있죠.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일시적인 매물이 나왔던 겁니다. 하지만 물량이 많지 않았고 거래량이 붙지 않아서 순간 하락이 나왔을 뿐이에요. 결국 그 물량을 누군가가 밑에서 받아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3개월짜리 보호예수 70만 주는 두 달 뒤에 풀려요. 그럼 6개월짜리 물량은 이행명 회장과 명인 다문화 장학재단 보유분이거든요. 즉 단기적으로는 추가 물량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게 좀 긍정적이고요. 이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제가 저가 매수 기회로 볼 수가 있어요. 최근 노타 같은 신규 상장 종목이 상한가를 가면서 일시적으로 수급이 분산된 것도 이 명인제약 하락 요인 중에 하나라고 봐요. 하지만 그런 테마성 수급이 지나가면 다시 본질주로 자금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인제약은 꾸준히 거래가 이어지고 있고 세력성 움직임이 여전히 있어요. 잠깐 그래서 숨 고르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저와 함께 하시는 거죠. 왜 저와 함께 하셔야 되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다시 명인제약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단 하나예요. 바로 여러분이 은퇴 이후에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예요. 자, 요즘 같은 시대에 안정적인 수입원을 찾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저는 부동산 다음으로 확실한 수익 수단이 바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기준이 없는 매매는 세력의 의도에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더라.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 그래서 이번 이벤트를 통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찾아낸 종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제가 매일 시장을 보면서 직접 활용하고 있는 실전 전략이에요. 자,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010-8362-6554번으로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 주신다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확실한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제가 10월 10일에 추천해드렸던 로보티즈 영상을 잠시 보실게요.
4거래일 동안 또 횡보를 다음 주에 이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급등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얼마간의 횡보가 있을 거란 이야기도 드렸고, 그 다음에 급등이 계속 이어질 거니, 자, 상승을 할 거니 우리가 10월 10일에 매수를 하자. 그래서 이날 최저가가 자, 15만 3,700원이고요. 그리고 오늘 신고가가 자, 29만 4,500원입니다. 그럼 이 기간 동안 얼마나 상승이 일어났냐? 자, 계산기로 제가 미리 눌러봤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예요? 자, 우리가 한 주만 샀더라도 자, 14만 원의 수익이 났고, 자, 수익률 무려 91%에 가깝습니다. 자, 이날 영상에서는 제가 단순히 오를 거니까 그냥 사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야, 유상증자라든가 자, 투경에 대한 안내도 아주 상세히 해드렸어요. 자, 저는 단순히 차트를 보는 법이 아니라 세력이 움직이는 자, 숫자를 해석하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장 수급은 하루에도 수차례 바뀌죠. 프로그램 매수, 대차잔고, 선물 포지션, 이게 몇 분 만에 완전히 뒤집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 이런 흐름을 분석을 해서 실시간 타점과 전략을 자, 문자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느냐고요? 영상이 올라가도 자, 몇 시간만 지나도 그 타점은 이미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자, 제가 근거 있는 자, 실전 매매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앞에 제가 추천드렸던 로보티즈도 이런 1, 2번 같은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자, 실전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이런 근거 있는 매매법에 따라서 자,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그 종목에 따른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은 공식 매뉴얼이고요. 자, 감이 아니라 숫자와 자, 기준으로 움직이는 매매법이에요. 자, 뉴스보다 더 중요한 건 자, 타이밍이죠. 자, 그 타이밍을 잡는 유일한 방법이 자, 기준 있는 매매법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께서 이미 지나간 타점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늦게 확인하시고 자, 대응하신다면 이게 과연 올바른 대응일까요? 아니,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실시간 타점을 따로 자, 문자로 공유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확인하셔서 제대로 된 대응으로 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실한 성공 투자를 읽어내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함께 자, 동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모든 추적법과 그리고 그에 따른 종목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자, 주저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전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저에게 주실 수 있는 화답은 딱 하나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나중에 좀 잘 되시면은 수익 인증해 주시면은 더욱 좋고요. 그럼 다음 영상 분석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명인제약이 갭 메꾸기 과정에 들어가 있다고 봐요. 저점에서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는 수급이 확인되고 있고, 이런 구간에서는 하루아침에 급등보다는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거예요. 결국 이 장중이나 우리가 분명히 상한가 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흐름이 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조금 더 길게 길게 보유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눌림목에서 우리가 팔기보다는 반등 구간을 노려야 돼요. 거래량도 살아나고 있는 단계를 확인하면서 단기 조정에 우리가 휘둘릴 게 아니라 재상승 흐름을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을 정리를 하면 보호예수 해제 이후에 지금 이 구간에 매물을 소화하고 완료를 했다. 그래서 세력성 수급이 재유입이 될 가능성이 있고 이 갭을 메꿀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으며 단기 급등보다는 점진적인 상승의 흐름을 예상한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흔들리실 때가 아니라 기다리셔야 될 때입니다. 이번 반등이 본격화되면서 다시 고점 돌파 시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사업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명인제약은 단기성 테마가 아니에요. 단기성 테마가 아니라 실적을 기반으로 하는 중장기 성장 스토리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특히 이 정신건강치료제, 이 시장 확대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하고 CNS 중심의 이 포트폴리오를 가진 명인제약의 전략은 저는 충분히 주목할 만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흔들리셔서 흔들리는 주가에 내려가는 주가에 흔들리실 때가 아니라 마음을 더 다잡으셔야 되겠고요. 자, 추가 매수나 그리고 신규 매수 또는 비중 분할을 해서 매수를 단계적으로 진입을 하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사의 중장기 모멘텀을 확인을 했고 상승 모멘텀이 있다고 확신이 있다면 잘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하루에도 몇 번씩 이 등락의 폭을 반복을 합니다. 등락을 반복을 합니다. 자, 오르고 내리고 이 와중에 우리는 좀 더 저가에 사셔야 되겠죠. 그래서 72,100원에 사시겠어요? 아니면 8만원대에 사고 싶으세요? 당연히 72,000원대에 사고 싶으시겠죠. 그래서 장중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함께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실시간 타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더 싸게 사셔서 더 비싸게 파셔야죠. 자, 명인제약의 명인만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과 전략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뉴스 나왔을 때 더 빨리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매수를 하지만 또 우리가 그 목표 주가에서 매도도 진행하셔야 되겠죠. 그 언젠가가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이 매도 타점도 꼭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혼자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셔서 고점에서 물리지 마시고 내가 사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내려가더라. 그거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자, 위에 연락처로 자, 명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010-8362-6554, 010-8362-6554번으로 명인제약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구독과 좋아요 너무 필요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영상 준비해서 다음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